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장 28절부터 37절까지입니다. 다윗 왕이 명령하여 이르되 밧세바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매 그가 왕의 앞으로 들어가 그 앞에 서는지라. 왕이 이르되 내 생명을 모든 환난에서 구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가 이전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가리켜 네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네 아들 솔로몬이 반드시 나를 이어 왕이 되고 나를 대신하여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였으니 내가 오늘 그대로 행하리라. 밧세바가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내 주 다윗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이르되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내 앞으로 부르라 하니 그들이 왕 앞에 이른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의 신하들을 데리고 내 아들 솔로몬을 내 노새에 태우고 기혼으로 인도하여 내려가고 거기서 제사장 사독과 선지자 나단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너희는 뿔나팔을 불며 솔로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고 그를 따라 올라오라. 그가 와서 내 왕위에 앉아 나를 대신하여 왕이 되리라. 내가 그를 세워 이스라엘과 유다의 통치자로 지명하였느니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또 여호와께서 내 주 왕과 함께 계심같이 솔로몬과 함께 계셔서 그의 왕위를 내 주 다윗 왕의 왕위보다 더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왕의 마지막 임무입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나단 선지자를 통해 아도니야의 사건을 듣게 되었습니다. 당시 인간적인 눈으로 보았을 때 누구보다 왕이 될 것 같았던 아도니야가 결국 스스로 자신을 높여 왕이 되려고 했다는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에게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자신을 이어 왕이 되게 하실 것을 알려주셨으니 말씀에 순종하여 오늘 그대로 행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이루실 마지막 임무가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는 주님의 뜻을 기억하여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찾고 구하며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다윗은 밧세바와 나단 선지자를 통해 주님의 뜻과 계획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아도니야가 자신을 스스로 높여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전에 그에게 하신 말씀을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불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며 솔로몬을 자신을 이어 왕이 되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솔로몬이 반드시 자신을 이어 왕이 될 것이라는 뜻을 예전에 미리 알려주셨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다윗은 믿음의 동역자를 통해 주님이 그에게 해주신 말씀을 다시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세월의 흐름 속에서 주님의 뜻을 망각할 수도 있고 선명했던 기억도 서서히 흐릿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말씀을 다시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임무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주님의 뜻과 계획이 담겨있는 말씀을 다시 깨닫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다시 생각날 수 있도록 믿음의 동역자들과 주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말씀을 다시 생각하고 깨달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다윗은 주님의 말씀을 깨닫자 그 즉시 그날 순종했습니다. 말씀이 생각난 다윗의 순종은 그날 그 즉시 이루어졌습니다. 결코 내일 또는 나중에 하겠다 하지 않았고 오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맹세했습니다. 다윗이 즉각적으로 순종했던 이유는 어쩌면 순종을 미루었기 때문에 발생한 아도니야의 사건 때문이었을 수도 있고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지 못한 자신의 어리석음 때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되었을 때 순종을 미루지 않았고 그 즉시 주님 앞에서 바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과연 우리는 말씀에 대한 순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있는지 아니면 조금 뒤에 하기를 위해 미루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뜻을 기쁨으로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에 바로 순종하는 우리를 통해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다윗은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매우 구체적으로 명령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주신 마지막 임무를 완성하기 위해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매우 구체적으로 명령합니다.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지기 위해 무엇을 타고 가야 하는지, 어디로 가서 왕으로 세워져야 하는지, 왕으로 세워지기 위해 제사장과 선지자는 무엇을 해야 하고 그 다음에는 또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하나 매우 디테일하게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지기 위한 과정을 알려주었습니다. 매우 늙어 기력이 쇠했던 다윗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고 주님의 뜻 앞에서 매우 지혜로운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모습을 보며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사 주님의 뜻을 이뤄가심을 깨닫게 됩니다. 또 다윗이 자신의 마지막 임무를 감당하기 위해 사전에 많은 생각과 고민이 있었다는 것도 함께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드리며 삶의 자리에서 사명을 어떻게 하면 더 잘 감당할 수 있을지 많이 생각하고 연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9월의 첫 주일을 통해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다윗 왕의 마지막 임무를 주님 안에서 잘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그 동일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도 주님이 주신 사명과 직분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거룩하고 복된 9월의 첫 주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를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에 즉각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